아이템 세팅을 자, 알려줘야겠죠? 일단 이건 범용 세팅은 아니야. 자, 하나하나 따져보면, 자, 일단 챙겨야 될 거, 일단 가방에 어떤 걸 챙겨야 될지 체크를 해보면, 자, 보자. 자, 도스 예리어를 하면은 예리어 지느러미 플러스죠. 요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 올렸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예리어 지느러미 플러스는 숫돌은 원래 4번을 가는 건데 숫돌 사용 고속화 스킬을 3렙까지 띄우면 한 번만 갈고 끝나요. 그런데 그건 skill value가 내 그 스킬에서 빠지는 거잖아. 그런데 그러지 않고 예리어 지느러미 플러스라는 거를 파밍을 하면은 한 번만 딱 숫돌 갈면은 내 무기의 예리도가 빨강 예리라 할지라도 풀 회복이에요. 그냥 숫돌은 반 회복일 거야 아마. 그러니까 예리도가 이렇게 있고 여기까지 달았어. 완전히 없어. 그 상태에서 저거 쓰면 풀이야. 그렇지. 쓸 때마다 한 개 차감이 아니라 한 10% 정도일 거예요. 차감, 그러니까 파괴, 소모. 그리고 5개 가지고 다닐 수 있고. 그래서 이거는 좀 하신 분들이면 꼭 파밍을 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회복력 그레이트. 물론 안 가지고 다니는 분들도 있는데 나중 가면 그냥 회복력은 너무 회복량이 딸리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생존 차원에서 가지고 다닐 수 있죠. 뭐 조합은 벌꿀이랑 회복약 같이 해가지고. 그 다음에 비약 당연히 가지고 가야지. 자, 비약은 제 체력을 상한선을 최대한으로 올려줘요. 물론 내가 체력 증강을 3까지 띄웠으면 200까지 채워주고, 만약 체력 증강을 안 띄웠으면 150까지 채워줘요. 그리고 회복약 그레이트랑 다르게 즉시 먹어요. 즉시 효과가 나타나는 그런 물약이고, 조합식이 영양제 그레이트랑 만드라고라 조합해서 나오는 거잖아. 5개씩 들고 다녀야 되지만 나중 가면 비약이 모자랄 때가 있어. 만드라고나 10개까지 지참이 돼. 그럼 5개가 비잖아. 그럼 5개는 영양제 그레이트의 조합식, 영양제랑 벌꿀 5개씩. 그래서 벌꿀은 5개 더 들고 다닐 수 있지만 5개. 그리고 고대의 비약 같은 경우는 이거는 똑같이 비약 플러스 최대 스태미너 먹는 방식 똑같아요. 이거는 조합식이 어렵기 때문에 따로 저는 이제 조합분을 가지고 다니진 않아요. 자, 이렇게까지가 물약이에요. 그리고 이건 도핑약이죠. 귀인약이랑 이제 자양진액 조합하면은 그레이트 귀인약, 기초 공격력 7. 이거는 이제 수레 타기 전까지. 그리고 괴력의 씨앗은 3분 동안 10, 분진도 가루도 3분 동안 10. 필수죠. 걸음타는 이제 수렵을 할 때 몬스터랑 몬스터가 겹쳤을 때 다구리를 하잖아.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던지는 거야. 그러면은 걔 맞은 애는 도망가요. 다른 맵으로 도망가. 근데 안 도망가는 경우가 있어요. 확률이야. 확률. 그리고 날씨에 의한 cool drink, hot drink 두 개랑, 그리고 이제 한방약. 이것도 중요한 게 사람들이 해독약을 먹는 게 아니라 회복약 그레이트처럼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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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마지막까지 다 먹은 다음에 해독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해독약은 그냥 안 쓰고 해독약이랑 푸른버섯을 조합하면 한방약이 나와. 이건 비약처럼 그냥 뜯어먹어요. 약간의 체력 회복이랑 독을 해독하는 효과가 있다. 그리고 지움 열매 같은 경우는 속성 상태 이상 치료제. 특히 이제 바라자크의 도끼가 해당되고, 지노가의 뇌속 상태 이상이 해당이 되고, 화상, 용속, 빙속, 수속이 다 해당이 되죠. 이런 것들. 아스테라 저키. 이거는 열상, 출혈이 걸렸을 때 그거를 회복을 하게 돼요. 만약에 이게 없다 그러면 한 몇 초 동안 앉아 있어야 돼. 무기 놔둬.
그리고 이제 귀한 구슬은 부시를 위해서 저는 이제 하나씩은 가지고 다녀요. 다른 특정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조합분까지 가지고 다니지만 이제 하나는 좀 급할 때 필요하긴 하죠. 그리고 힘의 부적과 방어의 부적은 잡화상에서 하위에서 상위 넘어갈 때쯤에 판매를 합니다. 힘의 부적은 6, 그리고 발톱은 9, 그리고 방어 부적은 12, 방어 발톱은 18. 방어력은 30이 올라가고 공은 15 올라가요. 이렇게 하면 자리가 없잖아요. 자리가 없는데 여기서 퀘스트별로 따지는 거야. 자, 나는 날씨에 의한 지역을 많이 안 다녀. 그러면 이거 빼도 돼. 그치? 그리고 나는 독 거는 몹을 잘 안 잡아. 빼. 출혈 거는 몹 잘 안 잡아. 빼. 그럼 이게 디폴트가 되는 거야. 이게 표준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지금 열매는 어느 정도 많이 필요하니까. 그쵸? 그럼 여기에 기호를 플러스 하는 거예요. 내가 포획을 주로 해? 그러면은 구멍함정, 마비함정 챙기고 여기에 마비함정, 조합분까지 챙겨. 그치? 포획, 나는 포획을 좀 주로 한다. 그러면 이렇게 세팅을 하면 돼요. 이렇게 세팅을 하면 돼요. 여기서 또 플러스를 하면은 아스테라 저키 아까 지금 필요한 거 넣을까 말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날씨에 영향 거 hot drink, cooler drink 생각을 하면 돼. 그렇게 짜면 된다. 고룡 같은 경우에 함정이 안 통하잖아요. 그럼 함정 넣을 필요가 없지. 폭탄을 넣어도 되죠. 그치? 뭐 이제 폭탄 넣고 폭탄 조합분까지 더 같이 넣고 그렇게 세팅을 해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어차피 폭탄 쓸 건 아니니까. 자, 고룡을 넣어. 근데 고룡에 독거는 고룡이 있나요? 독거는 애가 없잖아. 그치? 그리고 섬광도 조금 애매한 게 아까 전에 이제 필요하면은 섬광을 장착해도 되거든요. 섬광이랑 섬광 조합분인 광충까지 하면은 뭐 꽤 되잖아. 고룡 같은 경우에는 때에 따라서 섬광이 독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별로 저는 추천은 하고 싶진 않아요. 이렇게 하면은 고룡 끝이야. 근데 만약에 저는 이제 흑룡을 한다고 해요. 자, 이게 저의 흑룡 세팅. 독 안 걸어. 적키 필요 없어. 알바트리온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지. 귀한 구슬이 안 통해요. 귀한 구슬이 안 통합니다. 안 통하고 속의 씨앗 필요하죠. 지움 열매 이제 용속 지워야 되니까 필요하고, 그 다음에 섬광은 그냥 빼자. 그다음에 어차피 빼고요. 뭐 넣으실 분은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적키가 좀 필요하죠. 비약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적키가 있죠. 자, 인땅, 인도하는 땅. 인땅도 별 차이 없어요. 일단 다 넣고 가. 그리고 탈주옥. 그렇죠. 이거 몬스터한테 던지면 즉시 나가잖아요. 그래서 넣었습니다. 별 차이 없죠. 날씨 있고 독건에도 분명히 있고, 이게 이 바리바리 다 싸들고 간 거야. 뭐 이제 인땅 관련 작업 필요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지대랩에 좀 더 효율적으로 생각하실 분들은 함정 장비랑 함정 조합분까지 다 챙겨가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저는 이제 함정 안 쓰고 이제 그냥 이렇게 할 거니까, 그러니까 기호에 맞게 하는 거예요. 제 취향은 어차피 포획 안 하고 무조건 잡잖아요. 그래서 함정이 없는 거예요. 전 인땅에서도 함정 포획 안 하고 함정 안 하고 어차피 전탄 발사 안 하고 그냥 무기딜만으로 하잖아. 그러니까 살짝 단조로운데 다른 분들은 분명히 다를 거예요. 그냥 제 세팅이 그렇다는 거고, 어차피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그 옵션만 이제 참고로 하시는 거니까.
이대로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제 아이템 세팅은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뭐 채집은 그냥 좀 비워놓으면 되잖아. 이제 아레나 투기장 격투대회 같은 경우는 좀 다른데 이것은 숏컷 때문에 설정해 놓은 거니까 좀 나중에 얘기하고, 퀘스트 출발할 때 숏컷 어디께나 참고만 하시는 거예요. 이대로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숏컷에 어떤 거를 놓느냐 이거를 먼저 생각하시고 위치는 자기가 편한 대로 놓으시면 돼요. 저는 이제 라이즈도 그렇고 월드도 그렇고 이렇게 비슷하게 세팅을 해놨어요. 자, 그레이트 회복약은 저는 12시에 해놨어요. 비약을 2시에 해놨어요. 비약 맞은편인 비약의 조합분을 해놨어. 그러니까 비약을 이걸 누르는 게 아니라 조합분을 이걸로 해놨어요. 왜냐? 그러면은 비약을 먹어. 그럼 비약 두 개를 다 썼어. 그 상태에서 다시 비약 여기를 탁 누르면은 내가 인벤토리에 비약 조합분이 그레이트 영양제랑 만드라고라가 있으면 자동으로 조합이 돼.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그 상태에서 먹어. 근데 그거까지 다 썼어. 그러면 이거를 탁 치는 거야. 타닥 타닥 치는 거야. 그러면 착각착각 되면서 비약이 보충이 돼요. 왜냐? 나는 비약 조합분에 조합분까지 챙겼으니까. 영양제 그레이트의 조합분인 영양제랑 벌꿀 5개까지 챙겼으니까 둘 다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에 숫돌 위치합니다. 저는요. 그런데 예리어 지느러미 얻은 순간부터는 숫돌을 안 하고 예리어 지느러미를 여기다 박아요. 자, 지음 열매 많이 씁니다. 지음 열매, 한방약 둘 다 많이 쓰긴 하지만 지음 열매를 더 많이 쓰고 더 중요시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4시에 배치했어요. 합판 점프는 딱히 없어도 돼요. 그리고 정말 또 중요한 거, 걸음탄. 몬스터가 두 마리가 겹쳐있어. 그럼 잽싸게 왼쪽으로 탁 해가지고 걸음탄 장전해가지고 던져. 10시에는 귀환옥 조합분을 박아놨다. 이거는 특정 퀘스트 할 때 저는 이걸 가지고 다닙니다. 근데 저는 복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복장이 보통 두 개 있잖아. 그럼 여기에서 두 개를 빼가지고 이 쇼컷에다가 복장을 장착하시는 분도 계세요. 혹은 복장 하나랑 연통 하나 그렇게 설정을 해두셔도 됩니다. 자기 기호에 맞게 그렇게 customize를 할 수 있다. 아, 또 하나 몇 개의 예외가 있는데, 태도라든가 특정 무기를 하면은 격투대회는 숫돌을 주잖아. 예리어 지느러미가 없잖아. 그래서 사격주가 없는 상태에서는 상처 공격을 한 다음에 경량 무기 같은 경우는 상처가 안 나니까 한 번 더 해도 되고, 아니면 예리도가 모자르면 상처 공격하고 내려오자마자 숫돌을 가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럴 때는 마이세트에 넣어놓거든요. 이거 숏컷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저장해놨어요. 근데 이게 만약 마음에 안 드신 분들은 그냥 저기 숏컷에다가 미 1번 세팅은 이렇게 하고 뭐 2번 세팅은 다른 거 다 똑같이 한 다음에 오른쪽만 숫돌로 하면 돼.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1번, 2번 딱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아 맞습니다. 숏컷은 아이템 마이세트 등록에 따라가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옵션에 숏컷의 마이세트 연동이 수동이에요. 여기서 이걸 저장을 해. 그러면은 주머니 내용 등록합니다. 숏컷 등록 내용을 덮으시겠습니까? 이렇게 항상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저는 항상 수동을 해놨어요. 한번 버튼을 더 누르더라도 수동이 나은 것 같아가지고 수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가 저 숏컷 관련 조작이 있는데 1번을 하면은 패드를 스틱에서 한 다음에 놓을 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중립 탁 놓을 때 구현이에요. 이 상태에서 놓을 때, 그치? 타입 2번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눌러야 돼. 근데 이렇게 하면은 타입 2번은 저는 추천하지 않는 이유가, 키마를 쓰신다면 상관이 없는데 패드를 쓰면은 이 스틱이 약해요, 되게. 그래서 누르는 거기 때문에 스틱 쏠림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저는 그것 때문에 타입 1번을 한다. 참고만 해주세요. 요거는 참고를 한다는 얘기야. 패드 관련된 문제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자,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거. 정렬 기능이 R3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정렬 순서 변경이 있고, 그 다음에 아이템 표시. 이거 하면은 아이템 벨트에 액션 슬라이드 있죠. 액션 슬라이드. 숫돌은 안 돼. 필수기 때문에. 근데 나머지는 아이템 표시가 on off가 가능해요. 그러면 저렇게 되면은 저 해당 4개는 안 떠요. 자, 다시 켜볼까? 그러면 다 뜨죠. 이 3개랑 바비큐 다 뜨잖아요. 이거 관찰 키트는 좀 필요할 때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하고, 바비큐 세트 빼고, 낚시도 좀 특수 상황 빼고는 어느 정도 쓰니까 이것도 좀 쓰고요. 저는 이거를 빼고 나머지는 다 이제 켜놓음으로 해놨어. 그리고 저 여기서 중요한 게, 자, R3 정리에 관한 얘기를 다시 할 건데, 정리해도 월드는 상관이 없어. 왜냐? 우리는 벨트로 인해서 내가 중요하게 먹을 아이템을 위치 기억해가지고 저장해둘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 만약에 그러니까 게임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가자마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 티 수렵을 많이 하니까 귀니 crate를 먹고 시작한단 말이야. 아니면 이제 투기장 같은 경우는 씨앗을 먹고 한다든지, 뭐 아니면 날씨 영향 있으면 쿨 드링크 먹는다든지, 아니면 hot drink 먹는다든지 이렇게 먹고 시작한단 말이야. 그리고 상태 이상 관련 한방약, 저키 이 두 개. 그리고 이거 지음 열매는 어차피 숏컷에 있으니까 상관없고, 그리고 나머지 물약은 안 쓰죠. 왜냐? 다 등록했으니까. 이거는 그냥 내가 만약에 수레를 탔어. 그때 먹는 거거든. 다 채워지니까. 이거 써요? 이거 써요? 다 등록했잖아. 숏컷 등록했잖아. 그리고 조합분. 귀한 구슬 여기도 있긴 있는데 어차피 이거는 아이루 가지고 다녔을 때 해당되는데 저는 안 데리고 다니니까 해당이 안 돼요. 지금은 뜨지만 출발하면 안 뜹니다. 귀환옥은 바로 여기에서 바로 왼쪽에 있는 셈이에요. 그 다음에 조합분이죠. 안 쓰잖아. 직접 먹을 거 아니잖아. 그것도 안 쓰잖아. 그러니까 요 주위 먹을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 정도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숏컷이에요. 내가 원하는 위치대로 이걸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 그치? 이게 라이즈 선브레이크에는 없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라이즈 선브레이크에서는 정렬이 꺼려져. 왜냐? 이거 한 대로 액션 슬라이드에 아이템에 등록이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 아이템 벨트에 순서대로 저 아이템 주머니 순서대로 등록이 돼버려요. 이 기능이 없어. 그래서 라스트 선본은 그게 참 아쉽고요.